2002년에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적인 사건이 있었는데요. 그게 뭐냐니까 이제 월드컵이었습니다. 근데 이제 벌써 20 몇 년이 흘러가지고 한일 월드컵, 우리는 한일 월드컵이라고 하고 걔들은 일한 월드컵이라고 하는데 일한은 발음 자체도 별로 안 좋네요. 한일 월드컵을 알지 못하는 세대와 이제 아는 세대 이렇게 나눠지더라고요. 뭐 우리 준영이 유빈이는 그 기억은 안 날 거예요, 맞죠? 그때 애기들이라서 그때 막 진짜 막 산이 들썩일 만큼 함성을 지고 사람들이 진짜 물이 쏟아져 나오시 길거리로 쏟아 나와서 막 남포동 뭐 부산역 막 전부 빨간 티 입고 막 악마 모양이라서 별로 좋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전부 빨간 티 입고 난리를 지겼던 사건을 아는 세대가 있고 모르는 세대가 있죠. 네, 이제 젊은 친구들은 이제 점점 모르는 아이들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. 그때 굉장했거든요. 굉장했거든요. 진짜 와 하는 그 페널티킥 거기서 우리가 이길 수 없는 이태리 상대로 골이 들어갔을 때는 정말로 지붕이 날아가는 줄 알았어요. 지붕이 와 정도가 아니라 진짜 이 소리의 압력이 느껴질 만큼 막 이 집집 사이에서 소리가 와 이러는데 막 저도 막 미쳐서 날뛰고 그 집에 있을 수가 없어서 거리로 달려 나왔거든요. 그러니까 한 마음으로 누가 나오라 한 것도 아니야. 근데 막 사람들이 막 어른 할 거 없이 할매 할배 할 거 없이 막 다 뛰나와가지고 서로 끌어안고 뛰고 난리였거든요. 축제예요, 축제. 그 2002년 월드컵에 그래서 히딩크라는 감독이 우리 대표팀 감독이었는데 막 이렇게 맨날 슛 나면 곁담 한그 젖어가지고 수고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우리 귀엽게 생긴 동글동글한 네덜란드 출신의 감독님이 되게 인기였거든요. 근데 이제 그분이 우리 월드컵 대표팀을 데리고 16강을 승리했을 때, 16강 진출이 확정되었을 때 그것만 해도 아무도 기대하지 못했다. 우리가 대진표가 안 좋아서 강팀들을 계속 겪어야 했단 말이에요. 16강 못 나갈 줄 알았거든요. 근데 16강에 간 거예요. 그러니까 백성들이 난리가 났죠. 이게 무슨 일인가? 난리가 났는데 인터뷰에서 이 히딩크 감독이 했던 명언이 있습니다. 한번 들어보십시오. I'm still hungry. 들어봤습니까? 나는 아직도 배가 고프다. 이게 히딩크 감독의 인터뷰였습니다. 감독님, 이 16강의 영광을 이거 어떻게 생각하냐, 뭐 이걸 막 이랬는데, 우리 선수들이 원래는 보통 선수들이 애를 썼고 국민들의 응원 덕분입니다. 우리도 이 16강에 올 줄 몰랐습니다. 이래야 되는데 이 히딩크가 뭐라니까 I'm still hungry. 저는 아직 배고픕니다. 무슨 말입니까? 우리는 여기서 멈출 생각이 없습니다.